네, 그리고 첫 꼭지는 이모훈이라는 듣보잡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 이모훈이라는 듣보잡. 예, 팔팔 올림픽 때나 쓰던 수법, 쌍팔년도 그때 쓰던 수법, 그죠? 폭로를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뭐, 예, 가짜 수산업자, 가짜 수산업자로부터 금품 수수를 받은 것이 문제가 돼서, 예, 금품 등을 받은 혐의, 예, 어, 이동훈 전 조선일보 논설위원. 저는 뭐 그쪽, 그쪽 쳐다보지도 않지만, 어, 정말 듣보잡이죠. 듣보잡. 예, 뭐 이런 사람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그 저 뭐 김 뭐라고 하는 그런, 어, 머리 이렇게 그 양반 뭐 논설위원 있었다는 그런 기억 말고는 그 뒤로 누가 하는지에 관심도 없고 읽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지만 이번에, 이번에 이 문제가 되면서 아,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라는 걸 처음 알게 됐는데, 예, 수사가, 아, 시작이 되고, 예, 이제 이제 그것이 문제가 되니까 여당에 있는 누군가가 자기를 회유를 해서 Y를 치고 자기들한테 우리한테 이쪽 여, 어, 어, 정권 도와달라고 누가 했다는 식으로 짜집기를 했는데, 어, 이건 너, 너무 구태의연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 옛날에 정말 그, 그, 그 옛날에 봤던 구태의연한 짓을 지금 합니다. 그런데 석두 캠프는 정색을 하고 그에 대해서 논평을 합니다. 그러면 뭐야? 어, 니들이 사주했나? 문제가 되니 그러면 이쪽으로 해서 빠져나가라. 이거는 쓰레기도 재활용하는 거죠. 쓰레기도 재활용하는 거라고 봅니다. 예, 국짐조차도, 어, 거리를 둡니다. 이준석 대표 첫날에는 이에 대해서 그랬거든요. 뭐, 어, 조사를 뭐 하겠다고, 예, 했는데, 아, 그래서 아이고, 요게 딱 이준석이의 한계구나 그렇게 느껴졌거든요. 요 뭐 될 거다 싶어서 당장 그냥 딱 물어버리는 거 보고, 어, 요게 준석이답지 않네. 준석이의 한계구나 했더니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저희가 조사단이나 이런 걸 꾸리든가 뭔가 구체적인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전 기자 측에서 상당한 정보를 제공해야 될 것이라고 한 발씩 뺍니다. 예, 국짐 자기들이 봤을 때도 야, 이건, 야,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어? 지가 좀 수사 대상에 오르니까 그렇게 한 것 같아라는 냄새가 났던 거죠. 그러니 강민국 그 국짐 대변인도 이전 논설위원 주장이 사실이라면, 그리고 사실이라면이라는데 계속 딱딱 찍고 합니다. 사실이라면 가히 범야권 유력 대권 주장 음해 공작 어쩌고 저쩌고 뭐 민, 민주주의 근간 허무는 헌정윤. 생각을 해보십시오. 누가 저 이전 저기 저 에? 조선 논설 논설위원한테 뭐 그쪽에 그 거리를 두고 우리를 도와달라?
그런 정신 나간 사람이 우리 진영 내에 누가 있겠습니까? 아, 진짜 황당합니다. 아, 그렇다고 저 지가 돕는다고 한다고 해서 도움이 되겠습니까? 예. 그러니 국짐조차 저렇게 거리를 두죠. 다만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정치적 음해 공작으로 확신을 갖고, 어, 공세적으로 대응하지는 않겠다는 거죠. 그리고 사실이라면 전제를 하지만 국짐도 바보입니까? 국짐도 학습 효과가 있는데 국짐 여태까지 어떤 걸 그 옛날부터 북풍을 불려오려고 하고 심지어 뭐 천안함에 대해서 어? 유감이라는 한마디만 해달라. 그리고 뭐 누가 우리가 봤을 때는 유감이고 니들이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고 하면서 돈까지 싸들고 간 거를 돈 갖고 돈 봉투 가지고 왔다고 다 까버렸지 않습니까? 북한 쪽에서. 그런 짓을 하고 또 지방선거를 앞두고 온갖 그걸 해도 선거에 사람들이 음? 국짐들이 하는 행위를 너무 잘 아니까 너무나 잘 아니까 안 먹혀 들어가는 거죠. 그냥 이거 덥석 물었다가는 함께 죽겠다는 생각이 왜 안 들겠습니까? 그러니까 국짐도 학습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부에서는 어, 이전 대변인이 이제 Y를 치라, Y. Y를 치라는 말도 참 그냥 응? 이름 바로 대기 보니까 Y라고 하는 그 이니셜을 쓰는 것 자체도 참 구닥다리 수법이고, 그죠? 예, 치라, 뭐 회유했다. 그래서 의미 있는 폭리는 아닐 거다. 여권의 그럼 그, 아, 또 어, 국짐에 누가 그럽니다. 정확하게 짚었습니다. 여권은 자기들끼리 지금 누가 이기느냐 가장 큰 문제인데 지금 경선하고 있고 말이죠. 근데 벌써 윤 전 총장을 치라고 회유에 나섰다는 나섰다, 나설 수가 있겠냐라고 지적을 했다는데 맞는 말이죠. 그렇게 신경 쓸 겨를도 없지만 그 사람한테 신경 가지를 않는다. 누가 그 사람, 그러니 오죽하면 정치 낭인에 불과할 것이라는 지적까지도 합니다. 그리고 이전 대변인이 이모훈 예, 듣보잡이 윤 전 총장의 핵심 측근도 아니라는 것, 여의도 알만한 사람 다 아는데 그런 사람을 붙잡고 왜 회유를 하겠냐. 이 까을 본인 스스로, 어? 자기 스스로는 본인이 대단하게 하다고 여기는 것 같지만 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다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예. 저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너 아니야 혹시? 그 낡아 빠진 아이디어 이 사람 아닌가? 어떤 <laughs> 생각이 드십니까? 예? 이왕 조사받는 거 거기서 어, 기자들한테 한번 이렇게 예, 나를 회유하려고 했다. 이거 참 저기 저, 아, 이 사람들 예, 조금 이따 제가 한명숙 전 총리님 그 모해 위증 사건도 말씀드릴 텐데 그 한명숙 전 총리님을 모해 위증하기 위해서 수감되어 있는 사람 몇십 번이나 불러가지고 회사 주고 뭐 사주고 하면서 어? 그 하라고 하는 그 낡아빠진 수사기법 지금까지도 그대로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 아이디어 그 머리에서 뭐가 나오겠습니까? 나는 이거, 이 아이디어도 저 사람 저 석두 아이디어 같아요. 석두 아이디어.
자, 그래서 음, 금품수수 여권 인사가 Y치고 우리를 도우라고 회유를 했다. 네, 이 가짜 수산업자 이 양반도 참, 네, 네. 처음에 이준석 대표는 즉각 당 차원의 진상규명조사를 어, 하겠다고 했는데 누가 옆에서 뒤에서 땡겼겠죠. 아, 아, 대표, 대표. 지금 그거 물었다가는 큰일 나. 그게 또 이준석의 한계죠, 그죠? 그게 이준석의 한계입니다. 처음에는 덥석 물으려 그랬는데, 아니, 송영길 대표하고 둘이 만나가지고 뭐 전국민 어, 재난지원금 지원하는 하는 것, 그거 합의했다고 바로 등 돌려서 바로, 음? 뭡니까 그게. 아이고, 그만큼이 딱 한계인가 싶은 생각이 팍 들기도 하더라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덥석 처음에는 물었다가 당 차원 진상규명 얘기했다 누가, 야, 그거 물었다가 큰일 난다. 응? 그거 덥석 물었다가 뜨거운 사냥개가, 예? 뜨거운 감자 덥석 물었다가 이빨 다 빠지잖아요. 예, 그렇게 되니까 누가 뒤에서 이제 찌르니까, 예, 한 발 빼는 거죠. 어, 이동원 의원은 이제 어, 검찰 수사 시작되니까 룸사롱 접대 몇 번 받았나 기자가 물어봤더니 그 질문을 하지 않고 면목 없다면서도 여권의 정치 공작설을, 예, 내놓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준석의 한계이긴 한데, 어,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준석 잘 키워줘야 됩니다. 저쪽 동네를 완전히 폐가망신시키고 분열시키고 쪼가리 되는 데에 일 등 공신이 될 겁니다. 네, 잘 키워야 됩니다.